안녕하세요. 스킨향기입니다. 오늘도 그녀에게 책을 읽어주려 합니다. 오늘 들려줄 책은 류쉬안 작가님의 성숙한 어른이 갖춰야 할 좋은 심리 습관이라는 심리학 책입니다. 이 책은 여러 주제로 되어 있는데요. 각 주제마다 한 개씩 읽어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첫 번째 주제, 감정편. 유리멘탈과 이별하는 연습. 이 중에 불편한 감정을 억누르지 않아야 내 안에 분노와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인적 없는 해변처럼 마음이 편해지는 곳이 있다고 상상해보라. 그리고 냉정을 찾을 때까지 그 기분을 온몸으로 느껴라. 대학 시절 연기 수업을 들은 적이 있다. 당시 우리를 가르쳤던 선생님은 공연계에서 잔뼈 굵은 베테랑 연기자였다. 즉흥 연기며 상황극 수업도 좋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그녀가 가르쳐준 전혀 다른 두 가지 방식의 연기법이었다. 그중 하나는 내면에서 외면으로 감정을 확장하는 연기법으로 우리가 익히 들어왔던 메소드 연기가 그것이다. 예컨대 실제로 가족을 떠나보낸 경험이 없는 상황에서 눈물로 가족을 떠나보내는 씬을 연기해야 할 때 자신의 과거에서 유사상실의 경험을 끄집어냈다면, 즉 남자친구 혹은 여자친구에게 버림받았던 과거의 감정을 소환해 관객들에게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면 이는 메소드 연기에 해당한다. 바퀴벌레가 자신의 발등을 타고 올라오는 상상으로 악당의 습격에 깜짝 놀라는 연기를 했다면 이 또한 메소드 연기다. 다른 하나는 이와 정반대로 외면에서 내면으로 감정을 확장하는 연기법이다. 예를 들어 시나리오대로 물건을 집어 던진다든지 허공에 주먹을 날린다든지 소리를 지른다든지 하는 폭력적인 몸짓으로 진짜 분노를 불러일으키는 것이 여기에 해당한다. 한마디로 원래는 전혀 화가 나지 않았지만 외적인 동작으로 마음에 불을 지펴 연기하는 것이다.
내면에서 외면으로 감정을 확장하는 방법과 외면에서 내면으로 감정을 확장하는 방법은 서로 보완작용을 할 수 있다. 한 번은 욕지거리를 내뱉으며 검은 상자를 집어던지는 역할을 맡은 적이 있었다. 물건을 집어던지다 보니 점점 화가 난 나는 주변에 있던 검은 상자를 연달아 3개나 망가뜨렸다. 이에 선생님은 내가 확실히 분노를 표현하긴 했지만 자제력이 잃은 연기라고 평가했다. 인정한다. 나는 확실히 자제력을 잃었다. 그날 나는 수업을 마치고 나의 행동을 돌아보았지만 내가 왜 그랬는지 알 수 없었다. 내가 그게 너무 몰입했던 걸까? 무대에 몰입했다는 건 좋은 거 아닌가? 아니면 물건을 집어던지는 그 동작들이 원래 내 마음속에 억눌려 있던 분노를 끓어오르게 한 걸까? 훗날 심리학을 공부하면서 나는 당시의 내 상황을 이해했다. 그리고 발산은 감정을 삭히는 방법이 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때로는 내재된 감정을 더 강렬하게 만들기도 한다는 일반적 상식에서 조금은 벗어난 결론을 내릴 수 있었다. 처음엔 그저 외적인 표현에 지나지 않는 감정적 동작도 결국 그에 상응하는 내적 감정을 불러일으키게 된다는 사실을 이 연기 수업, 특히 외면에서 내면으로 감정을 확장하는 연습을 통해 몸소 체험했기 때문이다. 행동과 감정의 상호관계는 일찍이 심리학 분야에서도 주목한 바이다. 이는 100여 년 전 근대 심리학의 창시자라 일컬어지는 미국의 윌리엄 제임스가 남긴 말에서도 알 수 있다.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어서 행복한 것이다 라는 그의 말은 우리가 감정적으로 했던 행동이 감정의 원천이 되기도 한다는 뜻으로 행동과 감정, 감정과 행동이 상호적 관계임을 말해준다. 그러나 이후 행동심리학이 유행하면서 꽤 오랫동안 서양 심리학에서는 인간의 행동이 내면에서 외면으로 확장된 일방적 결과물이라는 생각이 주류를 이뤘다. 그리고 이런 배경에서 발산으로 감정을 치유할 수 있다는 개념이 파생되었다. 즉, 분노가 치밀 때 크게 소리를 지르거나 물건을 깨부수는 등 자신의 감정과 일치하는 행동을 하면 감정을 덜어낼 수 있다고 본 것이다. 그러나 문제는 이 방법이 항상 효과적인 게 아니었을 뿐더러 오히려 사람을 더 감정적으로 만들기 일쑤였다는 점이다.
물론 지금의 우리는 알고 있다. 감정을 제어하려면 자신의 감정과 평화롭게 공존해야지. 마냥 감정을 억눌러서도 또 마냥 발산하기만 해서도 안 된다는 사실을 말이다. 물론 지금의 우리는 알고 있다. 감정을 제어하려면 자신의 감정과 평화롭게 공존해야지. 마냥 감정을 억눌러서도 또 마냥 발산하기만 해서도 안 된다는 사실을 말이다. 그런 의미에서 녹색 거인 헐크는 매우 좋은 본보기이다. 과학자 브루스 배너는 분노라는 감정을 느낄 때마다 헐크로 변신하는 슈퍼 영웅이지만 과거 배너에게 분노는 그저 억눌러야 하는 감정이었다. 헐크로 변신하는 자신을 받아들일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그에게 헐크라는 존재는 분노를 제어하지 못하는 폭주기관차요 시한폭탄과도 같았기 때문이다. 그러다 보니 그는 한껏 위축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위축된 모습은 그를 더 괴롭히기 좋은 사람으로 만들 뿐이었다. 계속 그렇게 가다가는 언젠가 폭발해 괜한 사람을 잡을지도 모르는 일이었다. 다행히 훗날 배너는 자신의 분노를 다루는 법을 배운다. 둘이 공존하는 방법을 찾은 거겠지. 다른 영웅이 배너에게 어떻게 냉정을 유지하느냐고 물었을 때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가 배너 대신 한 말인데, 의식이 있는 배너라면 헐크를 억누르지 않고 길들였을 것이라는 소리다. 어벤져스에서 외계 생명체에 대항하던 마지막 시가전을 기억하는가? 지금은 화를 내도 좋아 라는 캡틴 아메리카의 말에 배너는 난 항상 화가 나 있거든 이라고 말하며 헐크로 변신한다. 이는 배너가 분노를 지배하고 있을 뿐 그 안에는 항상 헐크가 존재한다는 의미로 분노를 부채질하기만 하면 언제든 폭발적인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뜻이다. 마블 유니버스에 등장하는 빌런들을 상대하려면 분노의 헐크가 필요하다. 그러나 실생활에서 자제력을 잃고 분노를 일상화한다면 애꿎은 물건만 망가지고 인간관계만 틀어질 뿐이다. 그렇다면 치밀어 오르는 화를 효과적으로 가라앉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어떠한 일에 분노를 느끼면 그 감정을 쉬이 가라앉히지 못하고 그 일들을 곱씹느라 잠과 입맛까지 달아나는가? 혹은 스스로 느끼기에도 분노가 넘쳐 좀처럼 정신을 집중하지 못하는가? 그래서 무례한 말과 폭력적인 행동을 제어하지 못하고 심지어 다른 사람에게 화풀이를 하며 무고한 사람에게 분노한 화살을 돌리는 일이 잦은가? 그렇다면 당신은 이미 분노 관리에 문제가 있다고 볼 수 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화가 나면 대뇌 변연계에서 뇌간으로 신호가 전달돼 교감신경을 자극한다. 그 결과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혈류가 증가하며 근육이 긴장되고 아드레날린이 분비되어 온몸이 달아날 준비 혹은 싸울 준비 태세로 돌입하게 된다. 즉 정말로 싸우거나 달아날 것이 아니라면 어떻게든 이러한 생리적 압박을 덜어내야 한다는 얘기다. 이럴 때 나름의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복식호흡이다. 숨을 깊게 들이쉰 다음 이를 천천히 내뱉는 동작을 반복하다 보면 횡격막 아래에 분포한 미주신경을 자극하게 되는데, 이것이 부교감신경에 영향을 주어 흥분된 교감신경을 가라앉히고 심장박동을 원래대로 되돌려 놓기 때문이다. 물론 모든 사람이 단번에 이러한 느낌을 포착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예전에 내 요가 선생님이 가르쳐준 간단한 팁을 공유하자면, 일단 누워라. 사람은 누워서 호흡할 때 기본적으로 복식호흡을 하니까 말이다. 화가 잔뜩 났는데 누울 공간이 없다면 긴장과 이완의 기술을 활용해봐도 좋다. 온 힘을 다해 주먹을 꽉 쥐어 그 감각을 느낀 다음 손에 힘을 풀어 이완의 감각을 느껴보는 것이다. 여기서 핵심은 화가 누그러질 때까지 이러한 동작을 반복하는 데 있다. 그러므로 얼굴처럼 신체의 다른 부위를 이용해 긴장과 이완을 반복해도 좋다. 예를 들면 이를 악물고 얼굴을 잔뜩 구겼다가 하품하듯 입을 크게 벌리며 표정을 푸는 식으로 긴장과 이완의 느낌을 오롯이 느끼면 된다. 스스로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인적 없는 해변, 잔잔하게 바람이 불어오는 그런 곳, 인적 없는 해변처럼 마음이 편해지는 곳이 있다는 상상을 해봐도 무방하다.
무엇이 보이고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또 어떤 냄새가 나는지를 상상해 보는 것이다. 밀가루처럼 부드러운 모래사장을 거니는 느낌은 어떠한가? 바다를 싫어한다면? 그럼 아침 이슬이 내려앉은 산이나 숲에 있다고 상상해보라. 그리고 냉정을 되찾을 때까지 그 기분을 온몸으로 느껴라. 마음의 안정을 찾아 이성적인 사고를 할 수 있게 되면 그땐 다시 생각해볼 차례다. 무슨 일 때문에 그렇게 화가 났지? 그럴 가치가 있는 일이었나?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면 어떨까? 그럼 다음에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그렇게까지 화가 나지 않을 것이다. 외면에서 내면으로 감정을 확장하는 연기법이 가짜를 진짜로 만들 수 있다는 사실도 늘 명심해야 한다. 그러니 불난데 기름을 끼얹지 않으려면 불만을 표현하되 과한 행동으로 분노를 표출하지 말아야 한다. 분노는 결국 몸과 마음을 다치게 할 뿐이다. 반대로 이러한 점을 이용해 기분을 좋게 만들 수도 있다. 내겐 마냥 명랑해 보이는 친구가 하나 있다. 친해지고 나서야 알게 된 사실이지만 사실 그녀는 보이는 것만큼 그리 태평하기만 한 사람은 아니었다. 오히려 생각보다 섬세하고 생각이 많은 편인데다 한부모 가정에서 자란 탓인지 사람을 잘 믿지 않았다. 그런 그녀가 부정적인 감정을 극복하는 방법은 바로 거울을 보며 웃는 것이었다. 그녀는 거울에 비친 자신을 마주하며 열심히 웃다 보면 자연스레 움직이게 되어 있다며 그런 다음에는 온종일 그 미소를 잃지 말자고 자기 자신을 다독인다고 말했다. 그녀의 근육이 마음속 감정을 움직여 즐겁다는 정보가 신체를 통해 다시 대뇌로 되돌아가면서 점차 기분이 좋아지게 된 것이다. 사실 내가 모두에게 일깨워주고 싶은 사실은 하나다. 분노가 부정적인 감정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분노하지 않는다면 정의를 수호할 수도 부동한 대우의 반발에 우리의 마땅한 권리를 지킬 수도 없다. 그러므로 절제력을 잃지만 않는다면 분노는 매우 중요한 감정이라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문단의 선배이자 노벨문학상 수상자인 귄터 그라스의 말로 이 장을 가름하고자 한다. 우리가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반드시 지혜로워져야 할 필요는 없다. 그러나 분노를 지킬 줄 알아야 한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 테지만 여기서 말하는 분노는 남에 대한 분노가 아닌 일종의 자각이요, 정의감이다. 두 번째 장은 자유편입니다. 삶의 규율을 정하는 연습. 이 중에 우리가 나쁜 습관을 고치지 못하는 이유. 올바른 질문을 해야 올바른 답을 찾을 수 있듯 올바른 방법을 찾아야 고질적인 습관을 바꿀 수 있다. 사람들은 흔히 실패에서 교훈을 얻어야 한다라며 진짜 부끄러운 일은 실수를 저지르는 것이 아니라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것이라고 말한다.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다는 사실도 실수했을 때 더 이상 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않는 법을 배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사실도 다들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뜻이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가 아는 만큼 행동하지 못한다. 이는 당장 우리 주변만 둘러봐도 알 수 있다. 아무리 심한 욕을 들어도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사람들이 넘쳐나니까 말이다. 내 친구 중 하나는 최근 새로운 직장으로 이직을 했건만 그곳의 새 보스에게 잔소리를 듣고 있다고 한다. 다름 아닌 지각 때문이다. 시간 준수를 강조하는 보스의 눈에 지각을 밥 먹듯이 하는 친구가 곱게 보일 리 없었고, 그렇게 친구 녀석은 속된 말로 찍혔다. 그런데 그의 지각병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었다. 실은 이전 직장에서도 팀장의 암묵적인 지시에 이직하게 된 것인데 여러 이유 중에도 지각 문제가 절대적이었다. 오죽하면 팀장이 이직하는 그에게 그 나쁜 버릇은 꼭 고치라는 충고까지 했겠는가. 이후 친구는 한동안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며 나아진 모습을 보였다. 하지만 고질병은 역시나 고질병인 건지 그는 여전히 지각한다. 그래서 강사는 변해도 본성은 바뀌지 않는다는 말이 나온 모양이다. 하지만 이것이 과연 한 사람의 성격적 결함 때문일까? 우리는 어려서부터 많은 습관을 들인다. 이 중에는 좋은 습관도 나쁜 습관도 있고 심지어 인이 배어 개성의 일부가 되는 습관도 있다.
그러나 아무리 습관을 고치기 어렵다 하더라도 난 원래 이래, 난 평생 이 버릇 못 고칠 거야 라는 말은 핑계가 될 수도 없고 또 핑계로 삼아서도 안 된다. 우리에게 우리만의 독특한 개성을 유지하면서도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들을 고쳐나갈 여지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이다. 이를 위해 내가 제안하는 방법은 실수 또는 실패를 통해 배우되 과거의 잘못을 돌이켜보는 방법을 달리해보는 것이다. 2016년 소비자 심리학 저널에 왜 우리는 항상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는가에 대한 연구 논문이 발표된 적이 있다. 당시 학자들은 여러 실험을 통해 과거에 저지른 잘못을 돌이켜보는 것은 오히려 당시의 이미지를 강화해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는 결과를 낳을 뿐 진정한 반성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우리는 보통 반성을 할 때 아이쿠, 난 어쩜 이렇게 멍청하담. 이번 일을 교훈 삼아 잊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하며 다음에는 절대 이러지 않겠노라 스스로 경각심을 높인다. 하지만 생각을 확장해 다음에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지 라는 예행연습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에게 익숙한 시나리오는 변하지 않는다. 그리고 우리의 자제력이 떨어졌을 때 우리는 어김없이 그 익숙한 시나리오대로 행동하고 만다. 머릿속에 실수한 경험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는 조심성을 기를 수 없다. 오히려 기분을 상하게 해 자제력을 떨어뜨리고 제멋대로 굴고 싶은 마음을 키울 뿐이다. 담배에 중독된 사람이라면 잘 알 것이다. 담배를 떠올리는 것만으로 담배를 피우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는 사실을 말이다. 물론 담배를 끊을 때도 마찬가지다. 담배 없이 지낼 고통을 생각하면 당장이라도 담배 한 개비를 입에 물어야 직성이 풀린다. 이는 많은 사람이 충동 구매 후 집에 돌아와 자신의 구매한 물건을 보며 후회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그리고 다음번 외출 때 사람들은 생각한다. 이번엔 꼭 절제해야지. 또 쇼핑하면 손에 장을 지진다. 하지만 이렇게 저조한 기분으로 일정을 시작해 하루를 꼬박 참다가 결국은 커다랗게 내걸린 세일이라는 현수막 앞에 무너져 내리고 만다. 오늘은 내게 제대로 상을 주는 거야 라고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말이다.
생각해보라. 마음이 급할수록 지각하게 되고 기분이 안 좋을 때일수록 충동구매, 폭음, 폭식을 하게 되는 것처럼 항상 어떤 충동에 휩싸였을 때 실수나 잘못을 저지르지 않던가? 사실 초조하고 피곤할 때는 이런 근시안적인 행동이 미래의 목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제대로 생각하기가 어렵다. 안 좋은 행동임을 알면서도 물불 가리지 않는 이유는 그 행동을 하는 당장은 불편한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실패에서 진짜 교훈을 얻으려면 어떻게 생각을 확장해야 할까? 심리학자들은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으려면 실수를 저지른 과정을 되짚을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 실수를 어떻게 바로잡을 것인지를 생각해야 한다고 말한다. 지각을 예로 들면 승진과 같이 자신이 업무적으로 기대하는 바를 생각해 시간을 준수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다. 또한 지각의 원인을 찾을 필요가 있다. 출근길이 너무 멀어서라면 시간을 단축할 방법을 생각해보고 밤에 제대로 자지 못해서라면 숙면을 위한 방법을 고민해봐야 한다. 무슨 옷을 입을까 고민을 하다 항상 지각하는 것이라면 전날 밤 미리 옷을 골라두는 것도 한 방법이다. 그리고 이런 과정들이 습관이 될 때까지 계속 연습하는 것이다. 항상 충동 구매를 하는 문제도 마찬가지다. 나는 왜 항상 충동 구매를 하는 걸까? 어쩜 이렇게 계획성이 없을 수 있지? 라는 생각 대신 내 돈을 어떻게 규모 있게 쓸 것인가를 생각해야 한다. 예컨대 집을 리모델링 한다든지 해외여행을 떠난다든지 그동안 배우고 싶었던 수업을 등록한다든지 다음 달이나 내년에 계획했던 일이 없는지 생각해보는 것이다. 하고 싶었던 일들이 있다면 앞으로 그 일에 얼만큼의 자금이 필요한지 어떻게 준비를 할지를 생각할 차례다. 수중의 현금과 신용카드를 되도록 집에 두고 다니거나 아예 믿을 만한 사람에게 맡기는 것도 한 방법이다. 그리고 물건을 사기 전에는 앞으로의 계획을 생각하며 자신을 격려해보자. 이렇게 건설적으로 자신에게 경종을 울릴 수 있다. 이런 영어 속담이 있다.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하는 것은 미친 짓이다.
아인슈타인의 말이라고 알려진 이 속담은 사실 출처 미상으로 밝혀졌는데 누가 말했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이 말에 담긴 뜻이다. 줄곧 똑같은 생각으로 자신을 다그쳐도 나쁜 습관을 고칠 수 없다면 생각을 바꿔야 한다. 올바른 질문을 해야 올바른 답을 찾을 수 있듯 올바른 방법을 찾아야 고질적인 습관을 바꿀 수 있는 법이다. 실수는 멈추고 미래를 계획하는 일부터 시작해보자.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그녀가 편안하고 깊은 잠에 잠들기를 바라봅니다.